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주일입니다. 순례자의 기쁨과 슬픔. 시편 백이십이 편과 백이십삼 편 말씀입니다. 백이십이 편 다윗의 시 곧 성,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순례의 출발과 도착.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을 향한 찬사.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향한 축복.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내, 평, 가, 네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백이십삼 편 하나님을 바라봄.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주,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백이십이 편의 시인은 예루살렘의 영광을 노래하고 예루살렘의 평화를 기원합니다. 백이십삼 편의 시인은 순례의 길에서 받는 조소와 멸시 때문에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백이십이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에 당도한 시인은 먼저 예루살렘의 건축과 토목이 치밀하게 조직되어 있는 것을 보고 감탄합니다. 그러나 시인이 진짜 감격하는 것은 예루살렘의 기능입니다. 예루살렘은 모든 지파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이는 예배 중심지로서 연합의 구심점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세운 통치자를 통해 하나님의 공의가 시, 시행되는 정치와 행정의 중심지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시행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더불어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일에도 힘써야 합니다. 건물과 공간과 조직도 거룩한 예배와 공동체의 연합과 정의로운 통치를 위해 잘 짜여야 합니다. 백십이 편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을 본 시인은 감격에 차서 순례자들에게 예루살렘이 그 이름처럼 평화의 성읍이 되도록 기도하자고 합니다. 자신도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모든 순례자에게도 성벽과 궁중에도 형제와 친구에게도 평화가 깃들길 기도합니다. 예루살렘이 외부의 전쟁과 내부의 분열 없이 아름다운 곳이 되고 그곳으로 나아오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평화 공동체입니다. 분쟁과 반목을 그치고 서로 평화를 빌어주는 공동체, 전쟁과 경쟁으로 마음 쉴 곳 없는 세상에 평화를 가져오는 공동체가 진정한 예루살렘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러한 평화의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시다. 백이십삼 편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언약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인생의 순리길에서 시인과 그의 공동체는 조소와 멸시를 받습니다. 안락하게 사는 부자들이 검소하게 사는 시인의 공동체를 조소합니다. 교만한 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그들을 지독하게 멸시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인은 하늘에 계신 주께로 눈을 듭니다. 시인은 역경과 한계를 만났을 때 어디를 바라보아야 할지 알았습니다. 자기 한계에 부딪힌 종이 힘과 자원을 가진 주인을 바라보듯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이 시인의 공동체에 은혜를 베푸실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믿음의 길에서 멸시와 조롱을 겪습니다. 그때마다 시인처럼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이겨냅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역경 속에 있는 교회에 은혜를 베푸셔서 예배와 공의와 평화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나이지리아 북부에서는 라마단 기간에 학교 수업이 중단되고 그리스도인에게 무거운 형량이 부과되는 등 차별 조치가 늘고 있다. 이 지역 그리스도인들이 인내하며 신앙을 잘 지켜나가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